내가, 내가 하나도 안 힘드네. 나는 안 힘드니까 열심히 할게.
아니에요.
오늘 열한 시까지 하자.
네? 신고할 거예요.
신고하세요.
왜 자꾸 웃어?
선생님.
왜 자꾸 웃냐고!
야, 성우가 웃지도 못하냐, 너는? 너 왜 애한테 왜 그래? 자유롭게 웃지도 못하게 하냐?
왜 자꾸 웃냐고!
아, 못 해먹겠다.
나, 내, 내 지금 속마음을 들킨 거야? <laughs>
빨리 집에 갈래요.
예원이 지금 멘탈이 나갔는데, 애가 얘가? 너 어디 몸이 안 좋아?
안 좋아지고 있어.
<laughs> 안 좋아지고 있어.
저 수학
네, 가면,
예원이가 이런 적이 없었는데, 보통.
가면 괜찮으실 아, 그냥 다음에 다시 오면 안 돼요.
아, 너무 힘들어?
네. 어차피 못 끝내.
어차피 못 끝내는 걸. 자, 어디까지 했어, 우리? 연방, 연방 어디까지 했냐?
연방 구 아닌가?
선생님도 힘들다. 선생님도 힘들어.
십. 선생님 많이 힘드세요?
여기까지만 하죠.
자, 우리 유형 십이까지 한 거야, 그러면.
십이?
어.
십.
유형 십이까지는 예원이하고 아인이는 주말에 최대한 풀어갖고 와.
끝. 와,
저 다 풀었는데.
다 풀었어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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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잘했어. 성우도 마찬가지야. 너는 있어. 너는 정규반이잖아, 오늘. 넌 계속 해야지. 뭔 소리야. 목요일날 못 오지, 어차피. 아인이도 목요일날 못 오나?
이거 불공평해요.
네.
성우도 목요일날 못 와? 그럼 너희들은 토요일날 좀 일찍 올 수 있어?
불공평.
네.
불공평. 파이어 공평.
토요일날 일찍도 못 와?
저
<laughs>
감...
일찍 올 수 있는데.
네?
어? 넌 일찍 와. 그럼 토요일날 일찍 오면 뒷부분 해줄게. 성우도 토요일날 일찍 올 수 있어?
왜?
이제 토요일날 일찍 오면 일티를 빼줄게.
아싸.
일 대 일로 가요? 난 안 보는데.
토요일 일찍 와. 그래서 토요일날 일찍 오면, 어? 한 시까지 오면 오늘 숙제한 부분 질문 받고 뒷부분 개념 설명해 줄 거고, 예원이는 따로 보충해 줄게, 선생님.
아, 토요일에 일찍 못 온다. 선생님, 토요일에 일찍 못 와요.
몰라.
아니요.
언제든 해야 되지. 어떻게 할 거야, 이거. 진도가 다, 범위가 다른 걸 어떻게. 가도 돼.
음.
아, 너는 가면 안 되고.
와! 아니, 왜요?
선생님.
왜요?
뭘 왜? 너는 중, 정규반 수업이잖아. 문제 풀어, 빨리.
왜?
선생님, 토요일에 일찍 못 오는데.
어? 어, 토요일 일찍 못 온다고?
진짜요?
네, 목요일로.
진짜.